청량리 주거용 오피스텔의 정점 범양레우스 시엘로네.
청량리 투룸 오피스텔, 관심이 쏠리는 이유가 무엇인가요?
교통과 입지 때문입니다. 청량리역은 지티엑스 비씨 노선이 예정되어 향후 열 개 노선으로 환승이 가능하며 청량리 재개발 사업 등 넘치는 개발 호재를 자랑합니다.
생활 환경 역시 빼놓을 수 없겠죠?
맞습니다. 오백 미터 내 초중고가 몰려있고 백화점과 마트, 대학병원 등 생활 인프라가 뛰어납니다.
범양레우스 시엘로네, 또 다른 인기의 비결은 무엇인가요?
선호도가 높은 투룸 오피스텔로 쓰리베이 복층 설계와 풀옵션 빌트인 시스템, 테라스까지 갖췄습니다. 주거형 오피스텔의 정점,
청량리의 미래 가치를 선점하세요.
범양레우스 시엘로네. 분양문의 일오칠칠 이이삼칠.